네, 1월 28일 4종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EBOX 디앱이고요. MEBOX는 디앱으로 하는 경우가 있고 텔레그램으로 무료 에어 받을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디앱으로 하면 바로 코인을 지급받을 수 있고요. 소액의 수수료 혹은 minimum buy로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 MEBOX는 Play to Earn 플랫폼이고요. NFT 랜덤 박스도 구현이 됐다고 합니다. 현재 BNB 마이닝이 가능합니다. 1일 3%이자 디앱으로는 1000개를 받을 수 있고요. 예. 추천 시 이런 혜택이 있고, 그 다음에 텔레그램 airdrop은 3만 개인데 이게 실제로 이렇게 들어올지는 좀 약간 갸우뚱 하는데 워낙 좀 많이 줘서요. 추천 시는 10,000개. 예. 저는 airdrop 신청을 했습니다. 둘 다 MEBOX airdrop입니다. 홈페이지는 아래와 같고요. 관련돼서 알고 싶으면 들어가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NFT인 것 같습니다. 예, 내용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Genesis Metaverse Swap입니다. 이거는 사이트에 들어가 보니까 개발자 8명에 대해서 면면을 공개를 했습니다. Metaverse, DeFi, NFT 플랫폼을 구축하는 코인이고요. 팬케이크 스왑은 3월에 listing 된다고 합니다. 쿠코인은 6월 presale 중입니다. 해당 참고하시면 되고요. 핑크세일에서 presale 중이고 홈페이지는 아래와 같고 airdrop은 50GMS를 받을 수 있고 추천시는 10GMS. 배포는 2월 19일이라고 하네요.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계약 주소하고 링크 있습니다. 로드맵이 있는데 예, 요거는 다 읽어드리지 않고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swap 웹사이트. 세 번째는 mowgliverse입니다. Play to Earn 게임이고요. Bidding, betting, playing을 할 수 있는 플랫폼의 기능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35,000개 airdrop으로 받을 수 있고요. 얼마 안 남았네요. airdrop 마감은 1월 30일. 며칠 안 남았죠? 예. 그 다음에 배포는 2월 30일. 아, 2월 3일인데 이거 잘못 쓴 것 같습니다. 2월 3일입니다. 예. 그 다음에 계약 주소하고 해당 링크 있습니다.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2월 3일이 예, 2월 3일입니다. 마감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다음은 한글 코인이 나왔네요. HangulCrypto라고 HangulCrypto 오픈 기념으로 이벤트를 한다고 합니다. 2월 3일까지 airdrop은 총 10만 양이고 여기서 100명에게 랜덤으로 추첨을 해서 airdrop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글쎄요, 예, 인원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될 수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카이카스 지갑을 입금 주소를 넣으시면 됩니다. 트위터 팔로우 하시고요. Like, retweet, 친구 태그 3명 하셔야 됩니다. 아래 트윗 링크 들어가서 시행하시고 오픈 카톡에 입장을 하셔갖고 본인의 닉네임을 구글 폼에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구글 폼에 뭐 트위터, username 이런 것들을 작성하게 돼 있으니까요. 카카오톡 닉네임 작성을 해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특별하게 referral이 없으니까 그냥 신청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